과거엔 여자라서 혹은 집이 가난해서 학업을 계속할 수 없었던 분들이 많으신데요. 매년 일성여중고를 비롯해 많은 학교에서 만학도들의 학업 성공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든여덟 살 고령의 중학생에서 서른 살의 결혼 이민자까지 자랑스러운 졸업장을 안았습니다. 보도에 신승훈기자입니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사람들, 흰 머리가 어색하지 않은 노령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이 년간의 노력이 새로운 자신감을 안겨줬고 대학생이라는 새 인생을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그동안 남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웠던 초등학교 졸업이라는 학력을 넘어 이제 대학 졸업 후의 꿈을 당당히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사회생활 많이 해서 여기 와서 여러 학생들하고 이렇게 어울리고 또 리더로서 이렇게 이끌 수 있는 그런 거는 참 많이 도움이 됐어요. 대학에 가서 일어인문학을 이제 마치고 저는 이제 일본에 가서 가까운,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 일본에 가서 이렇게 무역을 하고 싶어요.
중년이 된 자녀들과 어린 손자, 손녀들의 축하에 가장 기쁜 시간을 보내는 졸업생들. 아들, 딸과 함께 대학생이 되겠다는 꿈을 현실로 바꾼 힘은 가족들의 든든한 지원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아이가 아직 이제 그 대학교 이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갔던 거라 그 삼 학년 복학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딸이 그 예술 활동을 해요. 국악과 졸업을 해서. 그러니까 엄마가 직접 이렇게 디자인하고 옷을 만들어서 입혀보고도 싶고요.
일성여중고에서는 올해 중학교 과정 삼백이십 명과 고등학교 과정 이백이십사 명이 졸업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리고 고등과정 졸업생 전원이 대학에 합격하면서 늦깎이 학생들은 새로운 꿈을 위한 또 한 번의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신승훈입니다.